대대로 우리 집안에 암 환자가 많다, 그래서 나는 암에 걸릴 것이다, 이런 공포에 만약에 휩싸여 있다면, 두 번째, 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산소가 제일 중요하죠. 물은 그 다음으로 중요합니다. 혈관과 세포 사이에 이씨엠이라고 하는 세포 외 기질이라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그 공간 안에 우리는 간질액을 십이 리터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. 근데 대부분의 현대인들이 이 간질액 십이 리터를 잘 못 채우고 있습니다. 왜냐? 물을 첫째 잘 안 마셔요. 또 마신다 하더라도 음료 형태로 마시거나, 그래서 저 이씨엠의 간질액 십이 리터가 비어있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. 산소도 이씨엠이라는 공간을 지나야만 세포막을 뚫고 들어갈 수 있게 되겠죠. 근데 저 이씨엠이라는 공간이 비어있거나 아니면 저기가 쓰레기로 꽉 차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세포는 산소나 영양소 공급을 못 받는 결핍 상태가 되겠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비상발전기를 켜게 되는 겁니다. 그 상태를 그냥 방치하면 어떻게 된다고요? 바로 암이 되는 것인 거죠. 저기 총이 두 개가 보입니다. 한쪽에는 여섯 발이 장전되어 있고 하나는 한 발만 장전되어 있어요. 어떤 총이 더 위험합니까?
A.
당연히 A가 더 위험하다고 느껴지죠. 지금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? 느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물론 위험의 잠재성을 말한다면 A 쪽이 잠재성은 높지요. A라는 곳에 안전장치가 잠겨 있으면 그냥 여섯 발이 장전돼 있는 총에 불과한 겁니다. 근데 저기에 한 발만 장전돼 있는 B의 총에 만약에 안전장치가 풀려 있다면 저 총은 매우 위험한 거예요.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, 유전자가 우리가 암에 걸릴지 말지를 결정할 것처럼들 생각을 하시는데 그것은 틀린 얘기입니다. 대대로 우리 집안에 암 환자가 많다, 그래서 나는 암에 걸릴 것이다, 이런 공포에 만약에 휩싸여 있다면 말씀드렸듯이 여섯 발의 총알이 장전되어 있는 총에 불과합니다. 잠재적 위험성은 높지만 안전장치를 걸어 잠그게 되면 그냥 총알이 많은, 즉 암 유전자가 다른 사람들보다 잘 발현이 될 수 있는 이런 조건인 것에 머무르게 되는 것이죠. 위험성과는 거리가 멀게 되는 겁니다. 어떻게 하면 나의 환경, 나의 식생활을 잘 통제하고 관리를 하게 되면 나는 그냥 안전한 총을 지닌 것처럼 암 유전자를 활동을 못하게 가둬둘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거에 대한 증거 자료를 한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 왼쪽에 정상 세포가 있는데 이것을 악성 세포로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세포 외 주위 환경을 바꿔줬어요. 즉 ECM 그리고 세포 내 공간의 환경을 바꿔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? 다시 정상 세포로 돌아갔죠. 예, 이것이 단순히 저 실험 하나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한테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보편적인 일일 수 있습니다. 암이 발생하는 것은 호흡 손상, 즉 호흡이라고 하는 지붕에 구멍이 뚫려서 그런 것이고요. 전이라는 것은 혈류가 손상되었을 때 전이가 잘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호흡을 제대로 하고 혈액이 잘 흐를 수 있게 한다면 암의 발생이라든지 전이를 차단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
이 내용은 참 쇼킹한 내용입니다. 왜냐하면 인체의 발생 과정하고 암 발생 과정이 거의 동일하다는 겁니다. 어떤 얘기냐면 수정을 하고 나서 이 세포기와 삼십이 세포기를 거치면서 발현되는 유전자가 있는데 그 유전자가 바로 암 줄기세포에서도 발현되는 유전자와 동일하다는 것이죠. 초기 배아와 암세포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하나는 불멸, 죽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정상적인 세포의 기능을 못하는 미분화 상태라는 거죠. 세 번째는 침습적이다라는 것입니다. 이것이 암세포의 특징이지만 바로 우리의 초기 배아의 특징이기도 합니다. 착상을 하고 나서 영양막 세포가 자궁벽을 뚫고 지금 침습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이 보이시죠? 이처럼 초기 배아세포와 암세포는 침습적이라는 부분까지도 닮아 있는 것입니다. 그러한 내용이 이천일 년도 네이처지에 실린 적이 있습니다. Human Embryonic Genes Re-expressed in Cancer Cell. 인간의 배아 유전자가 암세포에서도 발현이 된다라는 것이죠. 왼쪽에 있는 그림은 지구 대기 산소의 연대기를 나타낸 그림이 되겠고요. 우측은 배아 조직의 상태를 나타낸 것입니다. 육억 오천만 년 전 이전 지구 대기의 산소 농도가 배아 조직의 산소 농도와 같은 일 내지 오 퍼센트 정도였다라는 것이죠. 우리가 수정을 마치고 십일 주 후가 되면 탯줄을 통한 모혈 영양으로 바뀌게 됩니다. 즉 태아 조직의 산소 농도가 이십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. 이거는 지구가 약 삼억 오천만 년 전쯤이 됐을 때 비로소 이 이십 퍼센트 대기 산소 농도에 이르게 됩니다. 재밌지 않나요?
재미는 있는데 너무 어려워.
그러면 제가 이 모든 어려운 내용을 딱 한 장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. 약사 의사가 공부하는 생리학 책이 약 육백 페이지, 칠백 페이지 정도가 되거든요. 그것을 한 장으로 제가 맞줄임을 해놨어요. 원료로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을 가지고 효소는 일을 하죠. 그 일을 할 때 보조적으로 필요한 수단이 다섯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모체 필수 지방산, 그리고 비타민, 미네랄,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하는 식물 내재 영양소, 그리고 세포와 세포 사이의 통신에 필요한 당 영양소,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효소가 이화 그리고 동화 작용을 합니다. 이화 작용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들고 동화 작용을 통해서 조직을 합성을 하죠. 이것이 생리학을 한 장으로 정리한 내용입니다. 자, 우리가 이 상태에 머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암으로부터 거리가 엄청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. 반대로 이제 병리학이라는 것이 있죠. 학문에 병이 언제 어떤 때 생기냐라는 것이거든요. 딱 두 가지의 경우입니다. 있어야 할 것이 없을 때, 그리고 없어야 되는데 있을 때. 이 두 가지를 빼고는 병이 성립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있어야 할 것이 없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? 섭취하면 되겠고요. 없어야 될 것이 있을 때는 제거하면 되겠죠. 아니면 생기지 않도록 차단을 하면 되겠죠. 그것을 하나로 줄이게 되면 바로 영양과 해독이 되겠습니다. 우리 몸에서 가장 없애야 될 것이 그 중에서 어떤 것이냐? 엠지오라고 합니다. 메칠 글리옥살이라는 것인데 모든 질병을 일으키는 곳에 있어서의 최상위자가 누구냐? 바로 이 엠지오라는 것입니다.
이 메칠글라이옥살을 통해서 온갖 병에 우리가 시달리게 돼요. 바로 오늘 말씀드린 cancer도 예외가 아닌 것입니다. 메칠글리옥살에 의해서 당뇨병이 유도가 되고 당뇨병 상태, 즉 고혈당 상태가 되면 당 독소라고 하는 에이지이가 잘 생기게 되고요. 이것에 의해서 암세포가 잘 생기게 됩니다. 암 조직에서는 또 이 메칠글리옥살을 잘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. 악순환이 계속 우리 몸에서 반복이 되어지면 우리 몸이 cancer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제거 대상 제일 번은 뭐다? 엠지오, 메칠글리옥살이다 라는 것입니다. 이 당독소라고 하는 메칠글리옥살의 농도가 증식을 하고 있는 암 조직에 있어서 그 크기와 비례를 한다는 거예요. 암 증식이 잘 되면 거기에는 반드시 메칠글리옥살의 농도도 높더라는 것이죠. 근데 비증식성, 증식을 하지 않는 암에서는 엠지의 농도가 낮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얼마나 큰 상관관계를 갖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게 되겠죠. 그럼 이 메칠글리옥살이 언제 생기느냐? 모든 병리 상태는 포도당 에너지 대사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시작이 됩니다. 우리가 너무 많은 탄수화물을 먹게 돼서 우리 몸 안에 포도당이 넘쳐나게 되면 그 잉여 포도당이 메칠글리옥살로 바뀌게 됩니다. 우리는 칠정 혹은 팔정이라는 것에 시달리고 있어요. 그 중에서 우리 몸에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감정은 바로 두려움과 분노입니다. 그 둘 중에서 단연 탑은 두려움인 것이죠. 힘들어서 포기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언제 포기를 하게 되냐면 희망이 없을 때 포기를 하게 됩니다. 암도 투병 자체가 힘들다기보다는 그 투병 과정 속에서 희망이 없는 절망을 하기 때문에 암에 무릎을 꿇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. 지금까지 꼭 해보고 싶었던 일을 미루고 있는 게 혹시 있나요?
네, 많아요.
많아요. 암에 걸리신 분들도 분명히 평생을 살아오면서 아, 저 일 꼭 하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못하고 참고 있었던 그 일이 아마 있을 겁니다. 그 일에 몰입을 하십시오. 몰입을 하는 그것에 깨달음이 있게 되고 감동이 있게 될 겁니다. 저도 한때 많이 힘든 때가 있었거든요. 그때 저를 깨웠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전거를 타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. 아이들이 마치 장난감을 조립할 때 밥 먹어야 되는 시간도 있게 되는 거죠. 그렇듯이 우리가 밥 먹는 시간도 잊을 만한 그것에 한번 몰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그 두려움으로부터, 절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희망이 보이게 되리라 분명히 확신합니다. 이렇게 영양요법으로 수술과 그리고 항암, 방사선에 의해서 헤매고 있는 저 차를 견인해내는 것이 암 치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. 바로 저탄, 적단, 적지를 드시고 창조 에너지를 거기에 부과하시기 바랍니다. 인슐린이라는 화부가 탄수화물이라는 석탄을 저 화구에 지금 집어넣고 있죠. 그러면 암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 저 기관차가 질주하게 될 겁니다. 그때 모체 필수 지방산이라는 브레이크로 질주하는 저 증기 기관차를 멈추게 하시고 탄수화물을 화구에 넣는 인슐린, 이 두 가지가 잘 제어할 수 있도록 저탄수화물 식사를 하시게 되면 증기 기관차는 암으로 향하는 그 속도가 줄고 결국에는 멈추게 되고 말 것입니다.
유전자 결정론을 잊어버리시고 이제는 환경이 답이라는 것에 천착하셔서 그것에 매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사막과도 같았던 저 환경이 푸른 초원으로 바뀌게 되듯이 우리 세포는 다시 정상세포로 되돌아갈 것입니다. 모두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네네지 채널의 김성동 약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